안녕하세요. 체험 삶의 현장에 나와 있는 고율입니다. 오늘 꿀따러가지에서는 광천김 공장에서 어떤 꿀팁들이 있는지 속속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우와, 안 됩니다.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아니, 이분 유튜브에서 많이 본 것 같은데요?
긴팔로 한번 나가섰습니다.
저 3시간 내려왔는데요.
그럼 특별히 고유리님만 들어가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들어가시죠.
때밀이 가는 거 보시면 저를
예. 예.
수술하러 들어가는 것 같은데.
드디어 끝났습니다.
들어오는데 모자에 마스크에 절차가 너무 까다로운 거 아니에요?
이제 위생 관리에 되게 철저히 저희는 관리를 하고 있고요. 출입 절차를 어기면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여기가 바로 대한민국 1위 김 제조회사인 이제 광천김의 생산 공장이 되겠습니다. 어린이 김부터 김밥김, 도시락김, 거의 모든 김들을 생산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1위를 하고 있지만 곧 세계 정복을 하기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광천김이 세계적으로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데 저도 광천김 못 참거든요.
네. 아, 네.
꼭 세계 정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파이팅!
파이팅!
네.
저도 광천김 맛있는 거 너무 잘 알아서 먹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죠?
너무 맛있어요.
네네.
이쯤 되니까 이제 광천김의 스토리가 좀 궁금해지는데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주식회사 광천김은 50년 전통의 3대째 이어져 내려오는 대한민국 1등 김 제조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도 맛있는 김이지만 그 경험에서 축적되어 온 기술로 더 맛있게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 김뿐만 아니라 뭐 청태, 파래김, 곱창김 다 모든 것들을 저희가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모든 김이란 김은 다 광천김에서 <laughs> 만든 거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게 3대째 내려왔다고 하니까 그 깊이를 더 생각하고 먹게 될 것 같아요. 그 많은 것이 담긴 이 김 내가 먹어보겠다.
밥 과자 더 드릴까요?
아, 바꿔주세요.
<laughs> 저희 광천김에서는 물김 수매부터 마른 김을 만들고 그리고 2차 조미김까지 직접 만들고 있고 이 모든 것들을 깐깐한 품질 관리를 통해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더 믿고 먹을 수 있겠는데요?
네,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김으로 세계 정복을 꿈꾸고 있는 광천김, 계기가 있으셨을 텐데 어떤 이유가 있나요?
저희 광천김은 2018년도부터 온라인 시장이 활발하게 진행되면서 저희도 이제 온라인 시장에 뛰어들었는데 지마켓에 입점하게 되면서 CM님들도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온라인 매출이 굉장히 이제 상승을 많이 하고 있었었고요. 600억까지 매출을 하는 계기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600억이요? 아니, 이게 한 카테고리에서 그 1위를 한다는 게 정말 쉽지 않거든요. 광천김이 전 세계적으로 맛집으로 소문났다고 하는데 그 사실이 맞나요?
고유리님께도 그 소문이 전달되었나요?
아니, 너무 계속 들려요, 계속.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마켓이 없었으면 소문이 덜 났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G마켓 덕분에 여기까지 성장을 한 것 같습니다. 모두들 G마켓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또 궁금한 게 본부장님만의 그 특별한 레시피가 있을까요?
네네. 음식 하는 것들을 좋아해가지고 파스타에 김가루를 이제 뿌려서 먹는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파스타에다가? 와, 광천김을 진짜 사랑하시네요.
네, 맞습니다.